일단은 저는 부작용을 발생을 줄이는데 굉장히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뼈 이식이 잘 되기 위해서는 이를 빼고 이, 이 치아를 발치하게 만든 원인 물질들을 정확하게 제거를 해서 재발을 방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를 잘 빼시고 염증을 확실히 제거하는데 굉장히 저는 초점을 많이 두고 있고요. 골이식 임플란트라는 거는 여러 뼈를 이제 나의 부족한 부분에 충전을 하는 술식인데, 내 치아에 다른 옆에 만약에 빈 뼈가 활용하기 좋은 뼈가 있다면 그걸 활용하시는 게 보통은 베스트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공여자의 뼈를 활용한 동종골, 어, 돼지, 말, 뭐 동물들을 이용한 네, 이종골, 완전히 합성 재료를 이용한 합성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재료가 있다는 거는 사실은 완벽히 좋은 재료는 없고요. 여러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각 상황에 맞는 음, 뼈를 선택해서 넣는 것이, 또 그거를 미리 예측하는 것이 환자분의 이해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이고요.